교회의 부흥은 목회자에 의해 많이 좌우됩니다. 여러분에게 마음이 따뜻하고 사랑이 많으며 열심 있는 복음 설교자가 있다면 오래지 않아 열심이 있고 진실하며 경건한 일꾼들이 주위에 모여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죽어있는 목회자, 곧 냉랭하고 미지근하며 열심이 없고 경건도 없는 목회자가 있는 곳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봅니까? 회중들은 강단의 따분한 상태를 반영하지 않습니까? 목자가 그러하면 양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상호작용을 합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날 교회가 중대하게 필요로 하는 한 가지는 좀 더 신실한 목회자라는 것이 나의 굳은 확신입니다. 우리는 불꽃은 좀 더 적어지고 별은 더 많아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한 사람은 대학이 배출한 천 명만큼이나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택하여 가라! 내가 네게 주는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라! 고 말씀하실 때 그 사람은 학식이 있고 훈련받은 많은 사람들이 감히 시도해 볼 생각도 못할 일을 성취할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전하는 설교자들이 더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더 많은 설교자들을 보내주기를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목회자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 것을 조금 두려워합니다. 자기들이 그들 때문에 빛을 잃게 될까봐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른손으로 교회에 주시는 선물 가운데 목사와 복음 전도자보다 나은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여기저기에 오십 군데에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진리를 전하되 모든 진리를 오직 진리만을 전하는 우렁찬 목소리를 지닌 사람들을 보내시기 전에는 교회가 조금이라도 위대한 전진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시대의 풍조에 굴복하지 않고 그런 것에 조금도 신경 쓰지 않으며 만군의 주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시고 성령께서 자기들 위에 계심으로 결코 굴복하지 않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주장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나는 이 시간 여러분이 그리스도께서 일곱 별을 손에 쥐고 계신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다시 주님의 손에 별을 가득 쥐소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불타는 설교자들로 이 시대의 어둠의 빛을 비추어 주님의 은혜에 영광을 찬송할 수 있게 하옵소서.